혁필아, 내가 마술 배워왔다.
어? 마술?
서울에서 마술 배웠어.
와, 서울 사람들은 다 마술사인가 봐. 오.
그러니까 자, 그럼 내가 한번 해볼게.
어.
일단 이 물통이 있는 거야. 물을 이렇게 까가지고 100원짜리 동전이다. 동전 여기다 놓고 이걸 이렇게 놓을게. 내가 주문을 외우면 이 100원짜리 동전이 안으로 들어가.
아, <laughs> 말도 안 돼.
진짜다.
물 안으로 이 동전이 이 물통 안으로 들어간다고?
물통 안으로 들어간다. 자, 100원짜리 동전 있지?
어.
넣었어.
어.
분명히 100원짜리 동전이 바깥에 있다.
어.
내가 이제 주문을 외울게.
어. <laughs> 야, 오야, 오야 안 해도 그냥 넌 웃겨.
아니, 이거 웃기려고 주문이다.
이게 무슨 주문이냐?
훈민정음 웃음 주문이야. <laughs>
아이, 말도 안 돼. 어떻게 그 안에 그 동전이 들어가? 어?
봐봐, 안에 들어갔다. 봐봐.
응?
진짜 봐봐, 안에 동전이 들어갔다.
<laughs> 어디?
진짜야, 봐봐. 봐봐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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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나까지 물매랑 <laughs> 대단해요.
어, <laughs> 그냥 들어갔잖아.
미안하다, 혁필아. 나도 이렇게 시계 나올 줄 몰랐다. 봐봐, 안에 들어갔지? 혁필아, 봐봐. 봐봐, 안에 들어갔다.
야, 씨. 야, 어. <laughs> 야, 씨. 이게 뭐야?
대단해. 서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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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름다운 이 거리. 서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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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움이 남는 곳. 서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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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으로 남으리. 어어어 내 맘속에 oh my lover 서울.